오늘도 수고해 주신 찬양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함이 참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은혜를 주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별명이 있으신가요? 사람마다 특징을 잡아서 별칭을 붙입니다. 저는 이제 뭐 나이 들어서는 별명이 없었지만 제가 학생 때 가장 기억에 남는 별명이 있습니다. 애들이 저한테 붙인 별명인데요. 뭐였냐면은 엔진 과열이었습니다. 엔진 과열. 왜 그러냐면요, 제가 달리기를 하면요 얼굴이 빨개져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보면서 야, 쟤 엔진 과열된다. 야, 빨개지니까 더 빨라지는데 해서 <laughs> 엔진 과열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얼굴이 빨개서 그런 별명, 또 딸기라는 별명도 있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별칭을 붙일 때는 그 사람의 특징을 보여주는 것을 붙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붙여주신 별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아멘. 지금 우리에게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 천국을 소유한 주님의 백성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세상에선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여러분, 당시 소금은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음식의 맛을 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 이런 게 없던 시절이니까 소금은 그 음식을 부패를 막아주는 역할도 했습니다. 또 이 소금은요, 이렇게 물을 정화시키거나 음식을 정화시키는 치료제의 역할도 했습니다. 실제로 신생아에게 이 소금으로 치료를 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매우 유익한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빛은 어떻습니까? 빛도 마찬가지로 세상 생물에게 생명을 주고 어두운 것을 밝혀서 길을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소금과 빛은 당시 세상에서 그리고 지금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믿는 백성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가, 그리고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하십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이 소금과 빛이 되라는 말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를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금과 빛이 되어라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라고 하십니다. 그냥 소금, 그냥 빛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고 합니다. 본래 소금은 어떤 광물입니까? 바닷속에 있죠. 바닷물 한 컵에 보통 소금 50g 정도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금의 원래 자리는 이 바다입니다. 바다지만 그것이 정제되어서 세상에 유용한 곳으로 옮겨져서 쓰여지게 됩니다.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즉 우리 성도들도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이제 본질적인 자리가 교회라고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교회 속에 소금이 되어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빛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세상과 담을 쌓고 은둔하며 자기의 도만 닦는 종교인들과 달리 적극적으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소금이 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복음의 빛을 비추고 사랑을 비추기 위해서 나아가야 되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원래 자리는 하늘의 영광 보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죄인들, 주님 앞에서 구원받을 수 없는 이 타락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 속으로 오셨습니다. 세상 속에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성육신하셔서 끝없는 사랑과 헌신으로 우리를 섬겨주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헌신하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도 이 세상 속에 나아가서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거친 세상 속에 나아가서 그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세상 밖에서, 우리가 세상과 단절하여 살아가려면 우리가 아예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있다면은 우리는 세상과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물고기와 바다가 분리될 수 없듯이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님의 진리와 사랑을 가지고 교회 밖으로 나가 이 불신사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사회, 어둠이 많은 이 세상 속에 진출해서 바닷속에 있는 소금이 각각 좋은 영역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각각 영역에서 전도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현하며 살아가는 참된 소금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교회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교회의 문턱을 넘어서 더 많은 영혼들에게로, 사랑이 필요한 영혼들에게로 나아가는 귀한 새길교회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이 교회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죠. 그래서 열심히 국수봉사도 하고 또 경로당이랑 여러 가지 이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생일 축하도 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또 여러 가지 관공서랑 이렇게 같이 함께 협력하면서 지역을 돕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역 가운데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국수봉사 할 때 그 국수 드시러 오시라고 이렇게 포스터를 붙이러 다녔었거든요. 근데 어느 미용실 앞에다 이렇게 붙이고 있는데 미용실 아주머니가 이렇게 빼꼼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나와가지고 저한테 하신 얘기가 새길교회 또 뭐 하나 봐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새길교회 또 뭐 하나 봐요. 전에도 보니까 뭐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이번엔 뭐예요 하면서 관심을 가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바뀐 겁니다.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정말 지역을 위해서 하는 모습들을 이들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자 관심 없던 교회에 눈이 돌아가고 관심이 가고 시선이 쏠리면서 그 교회가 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나아가면요, 세상이 보게 되는 거예요. 눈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빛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더욱더 우리가 복음을 들고 이 교회 지역 가운데 많은 영혼들에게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저희의 빛과 소금을 통해서 더욱더 이 세상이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정말 주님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은 우리가 소금과 빛과 같이 자신이 녹아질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금과 빛의 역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소금이 녹아지고 빛이 자신을 태워서 빛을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금이 되게 귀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말하는 것 중에서 세상에 태양과 소금보다 더 유용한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당시 소금이 했던 역할이 총 세 가지입니다. 방부제의 역할을 했었고요. 그리고 맛을 내는 역할을 했고 치료제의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지금은 여러 가지 방부제들이 있지만 당시는 소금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많이 뿌려서 음식을 보관하는 역할을 해서 소금이 이렇게 썩지 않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음식의 맛을 냈죠. 요리할 때 소금이 없으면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치료제 역할도 했어요. 이처럼 소금은 썩지 않고 맛을 내며 치료하고 정결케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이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부패하지 않고 불의로 가지 않게 바르게 세우실 수 있도록 기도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살맛 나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세상을 섬기고 참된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해주고, 그리고 상처 아픔이 치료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긍휼하게 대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변화가 언제 일어납니까? 소금이 녹아질 때입니다. 여러분, 설렁탕에다가 소금을 넣습니다. 언제 설렁탕이 정말 맛있어집니까? 소금이 알갱이 그대로 있으면요, 짜서 못 먹어요. 언제 그게 되죠? 소금이 어디 갔지? 했나 싶을 정도로 녹아질 때입니다. 여러분, 언제 빛이 밝게 빛납니까? 이렇게 탈 때입니다. 자신을 스스로 태울 때 밝게 빛이 빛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소금과 빛이 세상을 변화시킬 때 하는 역할과 모습입니다. 자기 희생, 타인을 위해 내어주는 모습이 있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녹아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자신이 세상을 위해서 녹아지는 소금이 될 때 세상이 맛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길 때 나를 통해서 세상이 치료되고 부패가 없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 자신을 위한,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한 삶이 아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살맛 나는 은혜가 일어나게 됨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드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안전하게 지내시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신 것이 완전히 녹아서 없어졌던 그 은혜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밀도 그렇습니다. 씨앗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씨앗이 땅에 떨어졌을 때 가만히 있으면요, 그 씨앗 혼자 있다 썩어 죽고 끝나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씨앗이 땅에 심겨서 자신을 죽이고 자신이 심겨져서 그 씨앗이 것이 없어지고 땅에 심겨질 때 나무가 자라나고 수많은 씨앗이 열리면서 열매를 거두는 나무가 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게 되면 놀라운 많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금 그대로 있으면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녹아질 때 살맛나게 하고 방부하며 치료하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한 알의 밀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텐트 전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전도 나가시면 어때요? 좋으시죠? 예, 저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전도 나갈 때마다 항상 갖게 되는 부담이 있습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다가가서 말을 걸고 이 전도지를 주는 것이 쉬운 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이게 전도를 막 할 때 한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전도 나가서 이렇게 전도지를 주고 얘기를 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예, 자기 것을 깨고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가요? 우리가 만약 그것이 두려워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전도라는 것은 내 자신을 녹이는 것입니다. 내 그런 두려움들을 내려놓고 세상과의 벽을 내가 녹이고 정말 다가가서 모르지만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하며 드리는 헌신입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그 전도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녹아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이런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녹아지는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내 자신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내 자신 것을 내려놓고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위해서 내 자신이 녹아지며 내 자신이 태워지는 삶을 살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그때 살게 된다고 하십니다. 오히려 그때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그때 천국에서 해와같이 빛나고 너로 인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됩니다. 그들은 타인을 위해 자신을 녹이는 자들입니다. 자신을 태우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떻게 복음화가 됐습니까? 미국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었던 그 젊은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사람들이 자신을 녹이고 조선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었을 때 이 땅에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이 되기 원하십니다. 우리도 내 자신을 내려놓고 이 세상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녹아지는 그런 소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갔던 영월 선교도 군부대 선교도 우리가 드리며 헌신했던 시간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헌신을 받으시고 열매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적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며 세상을 위해 녹아질 수 있는 귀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주님은 세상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살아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기서 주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늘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빛은 착한 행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빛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삶, 정결한 삶, 올바른 진리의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빛이라고 한 것은 어둠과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닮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로 어둠을 밝히는 올바른 의로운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은 죄를 말합니다. 부패와 탐욕, 분쟁과 다툼, 시기와 질투, 음란과 부정, 술 취함과 방탕함을 상징합니다. 빛은 진리, 거룩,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말합니다. 바울 사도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 되라고 말씀하시며 세상 속에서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결코 세상과 같아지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존재하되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의 자녀와 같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부정과 부패, 세속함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세상 가운데 진리의 빛을 알려주고 정말 살아나는 길을 보여주며 정말 음란과 죄악이 만연한 이 세상 가운데 참된 사랑과 거룩함을 보여주는 빛의 자녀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갖는 기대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그리스도인들을 욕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언제 그렇게 욕을 합니까? 부정하게 살 때, 잘못된 모습이 교회 안에 보일 때 사람들은 세상이 다 그렇게 살아도 교회한테 유독 더 많은 비판을 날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세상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들은 부정해도 교회 사람들이라면 사랑하고 정의롭게 살고 진실되게 살고 거룩하게 사는 모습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지 못한 모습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예전 인도 간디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기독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그의 신도를 자처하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의 가르침과 반대로 말하고 행동하더군요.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이 있지만 우리가 그것과 다르게 살아갈 때 세상을 실망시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가 맛 잃은 소금이 돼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팔레스타인에 가면 사해바다가 아니어도 소금 이런 덩어리들이 땅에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조금만 늪에서도 이 소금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바다에 있지 않고 밖에 나와 있는 소금들은 순수하지 못하고 비나 이런 햇빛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그것에 많은 다른 물질들이 포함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염분이 증발하고 짠맛이 다 사라지고 소금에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맛 잃은 소금이라고 해서 길바닥에 버리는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이 맛 잃은 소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온갖 불순물로 섞여서 세속화되어서 예수님의 빛과 예수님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맛 잃은 소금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가장 문제는 거룩하지 못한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거룩한 모습을 세워갈 때, 우리 안에 정말 예수님의 사랑과 진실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출 때 사람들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한 목사님께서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기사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예수님 좀 믿어보세요 하니까 이 택시 기사가 버럭 화를 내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교인에게 사기를 당해서 큰 손해를 봐서 많은 재산을 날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교회에 대해서 듣기가 싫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도전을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데 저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볼 수 있겠는가? 주님께서는 우리가 맛 좋은 소금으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거룩함을 생각할 때 다니엘을 항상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있었던 존재이지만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습니다. 그의 삶은 바벨론에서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이 신앙과는 전혀 동떨어진 완전히 이방 땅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니엘이 거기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믿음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키고 부정한 음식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고 항상 올곧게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갔습니다. 그러자 여러분, 믿지 않았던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을 인정하였고 다리오 왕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올바른 신앙과 진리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사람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참된 진리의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 빛을 비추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세상의 부정된 모습들, 돈을 쫓는 세속된 모습들, 그리고 음란과 방탕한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닮아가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진실하고 정직하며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편법으로 우리를 부패시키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와 신실과 사랑과 섬김을 위해 내 자신을 녹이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참된 빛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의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녹아지면서 태워지면서 영혼들을 살리는 참된 복음의 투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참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하며 헌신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